안녕하세요. 오늘의 땅입니다. 새만금 개발의 영광을 함께할 군산, 김제, 부안 토지에 투자를 원하신다면 새만금 토지 전문기업 원앤원플러스 종합부동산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공이 오공팔 오이오삼으로 전화주시면 정말 간편한 투자 가능합니다. 오늘의 땅이 이번 영상에서 추천드릴 주옥같은 선물의 토지는 바로 물건번호 이백오 번이고요. 소재지는 군산시 산북동입니다. 용도는 도시지역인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답이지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은 필요하지 않아 누구나 손쉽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특징은 산북동 도시지역을 보면 그 지역을 둘러싸는 순환도로 역할을 하는 사 차선 대로에 접할 예정입니다. 무슨 소리인가 싶으시면 영상 중반부에 나오는 지적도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일억 원대 물건으로 부동산 투자하는 자금대로는 크게 부담없는, 더욱이 군산시 주거지역 땅을 매입하는 자금대로는 사실 거저 가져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군산시 주거지역 땅 가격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군산 외곽의 농지들 널려 있는데요. 그런 땅들도 삼억에서 오억씩 줘야 매입하거나 경매로 낙찰받습니다. 그런데 주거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일억 원대 물건이라고 하면 비싸다고 놀라시는 분들은 너무 저렴해서 놀라시는 거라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는 주변의 주거지역 땅 가격 한번 알아보세요. 일억, 이억 원으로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일억 원대로 새만금 개발 수혜지인 군산 땅을 이 얼마나 저렴한 가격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건지 여러분은 오히려 좋아하셔야 하는 겁니다. 오늘의 땅은 도시지역 토지를 중심으로 투자 추천을 합니다. 도시지역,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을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입지와 희소성, 수요와 가치를 종합적으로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도시 안에 위치한 땅이 도시 외곽 비도시 지역 농지들보다 당연히 입지가 좋습니다. 대한민국 전체 토지 면적 중 상업지역은 겨우 영 점 삼 퍼센트, 주거지역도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희소한 땅인 상업지역과 주거지역 땅이 오히려 우리나라 전체 토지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수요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면적은 적은데 수요가 집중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률 또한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이 언제나 일 위, 이 위를 차지합니다. 비싸다고 거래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비도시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비쌈에도 그 토지의 가치로 인해 거래가 활발하다. 즉 비도시 지역보다 잘 팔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직장과 집이 있는 곳이 바로 상업지역과 주거지역 땅입니다. 지금 개발이 완료된 곳도 도시지역이지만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도시처럼 조성하기 위해 미리 용지를 계획하여 지정한 곳도 도시지역입니다. 아직은 미개발된 상태이지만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 도시지역 토지를 가진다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처럼 개발이 될 땅을 가진다는 뜻이고, 이는 저평가된 땅을 매입했을 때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도시 안의 땅이 외곽 땅보다 당연히 가격이 높습니다. 토지 투자 성공 확률과 수익률을 감안할 때 도시 지역이 최선이며, 그것이 오늘의 땅이 여러분에게 개발 호재가 있는 상위 용도 지역인 상업지역, 주거지역, 도시지역 땅을 권하는 이유입니다. 토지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그 땅을 이용한 개발 행위를 통한 수익 창출입니다. 그 말은 개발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입지와 용도를 갖춘 땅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도시개발 제안자와 지정권자, 사업 시행자들은 끊임없이 그런 땅을 찾고 개발해서 공급하려고 합니다. 군산시 최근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군산시는 지곡동에 지정했던 개발행위 제한지역 지정을 칠월 말 해제한다고 합니다. 기반시설 설치를 위한 일시적인 규제였는데요. 본격적인 개발 행위를 지원하기 시작했고요. 군산 신역세권 상업 근린생활 시설 용지도 칠월 중에 공급을 시작합니다. 사실 군산은 예전 한창 잘 나갈 때 도시지역을 대폭 확대하기 위해 남측 지역 옥산면 일대에 대규모 도시 개발을 추진하려고 했지만 흐지부지 되었죠. 게다가 현대와 지엠이 떠나면서 부동산 문제보다는 산업 위기가 당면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부동산의 대세를 전환시키기 위한 여러가지 사업과 시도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이 확정되었고, 새만금 국가산업단지에는 에스케이를 비롯해서 여러 중소기업들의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감소한 일자리로 인해 외부로 유출되었던 인구를 다시 수용하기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이 현재 군산의 부동산 시장 밑바닥의 움직임입니다.
공급 부족 전북 집값 올 상반기 상승률 일 위, 저가 매수세 군산, 익산 상승이란 보도 자료를 보시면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전북이 일 위를 차지하였는데요. 그 중에서 군산이 삼 점 사육 퍼센트, 익산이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으로 전북 집값 상승을 견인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군산의 삼 점 사육 퍼센트는 전국 전체 시공구 상승률 칠 위를 기록할 정도로 달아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오월 달에 나온 경매시장 관련 기사에서도 군산, 익산을 중심으로 경매 입찰자 수와 낙찰 건수, 낙찰 가격이 꾸준히 상승 중에 있다고 보도가 되었는데요. 누군가는 군산 부동산 시장의 회복을 미리 예상하고 미리미리 움직이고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군산시가 인구가 급증하고 이들을 수용할 도시지역 땅이 현재 필요하냐? 아직 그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도시지역을 추가로 확보하는 사업을 진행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지정이 일 년 연장될 정도로 상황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도시개발보다는 기업 유치 등 산업구조 조정을 통한 일자리 창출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즉, 공공주도의 대규모 개발 사업은 아직 어려운 반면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분위기 자체가 대기업들이 다시 들어오면서 민간주도 개발 사업 환경은 서서히 조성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민간은 입지가 양호하면서도 토지 가격이 저렴하고 최대한 많은 주택수나 임대 면적을 공급할 수 있는 도시지역 땅을 선점해야 사업성이 확보가 됩니다. 현재 군산 남부권은 더 이상 개발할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군산시에서 개발할 여력이 있는 도시지역이 남은 곳은 바로 서부권에 있는 산북동 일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움직임은 바로 이런 보도자료로 입증이 되는 거죠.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하며 하락폭이 확대되는 가운데 전북, 경남, 광주, 제주, 강원만 상승하였다는 기사도 최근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전북의 상승폭이 가장 높았는데요. 전북은 무려 영 점 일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였고 그 뒤를 이어 경남 영 점 영삼, 제주 영 점 영이, 강원 영 점 영일로 전북과는 상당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지도 중앙에 산북동이 있고 상단으로 소룡동이 있습니다. 이 보도자료에서 특히 주목해야 될 내용은 전북이 주간 상승률 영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는 동안 군산시는 무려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그중 산북동과 소룡동 등 개발 기대감 있는 지역 위주로 상승했다고 명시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소룡동은 대부분이 공업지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소량의 주거지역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앞으로 산북동이 땅값 상승을 견인할 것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아직 개발이 덜 진행된 일대와 토지구획 사업 정리로 기반시설은 구축되었지만 아직 개발 수요가 본격 유입되지 않은 도시지역으로 이루어진 산북동은 화면 좌측에 표시된 내초택지지구와 더불어서 정말 큰 기대를 하면서 투자하시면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이 두 곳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될 곳이라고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요. 특히 오늘의 땅이 있는 산북동 일대는 군산 시내와 새만금 산업단지, 군산국가산업단지와 가까우면서도 동서 일죽도로를 통해 새만금과 서해안 고속도로 이용이 수월하며 군산 시내와 가깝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이용이 용이하며 미개발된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토지가격이 매우 저렴하면서도 공동주택이나 상업시설 등을 공급할 수 있어 사업성 확보가 용이한 정말 군산 서부권에서는 유일하게 대형 건설사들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마지막 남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일대는 순환도로가 대부분 완성되어 있는데 아직 동북부 일대는 예산 부족 문제인지 진행하다가 도로 개설 사업이 멈춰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만 이미 도시계획이 수립되어 있어 향후 도로 개설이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추천드리는 땅은 이 순환도로에 접하게 되면서 그 가치가 수직 상승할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나 오늘 추천드리는 땅이 속해 있는 산북동 일대는 첫째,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으로 이루어진 도시지역 땅입니다. 아시겠지만 그 주변에는 다 농지입니다. 도시개발 및 개발 행위를 진행할 곳이 이곳밖에 없습니다. 둘째, 저평가된 미개발지이기 때문에 부담없는 가격에 건설사나 개인들이 투자하기에 최적의 부지입니다. 그리고 이미 대규모 개발 수요가 유입되었다라는 정말 확실한 자료를 확보한 상태인데요. 이는 저와 구체적인 투자가 진행되는 분들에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셋째, 군산국가산업단지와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군산항 인근이기 때문에 일자리 증가로 인한 인구 증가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동서일축도로를 통해 새만금에 인접한 이점을 누릴 수 있어 향후 새만금 개발과 함께 본격적인 개발 수혜지로 내초 택지지구와 함께 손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토지는 도로가 개설되면 그 가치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토지입니다. 다만 현재는 미개통 상태이기 때문에 대로변에 접한 땅보다도 더 저렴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로 개통을 염두에 둔다면 중장기 투자용으로 이보다 좋은 매물은 없습니다. 원래 투자란 것이 약간의 위험을 감수하면 그만큼 수익률이 급등하는 것인데요. 본 토지는 아무 근거 없이 도로가 개설될 겁니다 라고 막연한 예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 서류 등의 상에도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땅 앞으로 도로 설치가 계획되어 있고요. 시기 문제일 뿐이죠. 근거 없는 기대와 근거가 있는 높은 확률의 기대는 엄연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땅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땅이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는 본 자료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군산시 주요 신시가지 대로변 주거지역 토지 가격은 평당 육백에서 구백만 원대 매물이 나오거나 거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땅은 현재 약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평당 금액으로 매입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일억 원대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말이죠. 오늘도 어느 지역에 있는 땅에다가 투자를 해야 안전하고 성공할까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 건강한 고민을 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시고 잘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땅이란 것은 여러분 혼자 투자를 진행하기에는 쉽지는 않기 때문에 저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 정말 좋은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땅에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돈을 버는 사람들은 경기가 좋을 때 팔고 경기가 어려울 때 산다고 합니다. 지금이 군산이 완전 저평가되어 있는 시점이 맞고요. 그렇다고 아직도 군산 부동산 경기가 암울하고 전망이 없느냐? 이제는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기업을 필두로 여러 업체들의 유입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는 군산의 부동산 시장은 회복기에 임박했다. 대세 전환이 곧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시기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면 좋을 듯 합니다. 즉, 이 말은 이제는 적극 투자 시점에 도래했다는 뜻인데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매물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어려워하는 부분들 이미 저는 다 경험하고 겪어보고 해결해오고 분석하고 또 분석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겪어야 할 시행착오 단계를 제가, 저희가 없애드리겠습니다. 이미 모든 필터링을 통해 최고의 최선의 토지를 확보해 놓았습니다. 땅만큼은 저희가 최고임을 누구나 인정합니다. 공인중개사분들도 저희를 통해 투자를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때문에 오늘의 땅이 추천하는 토지는 걱정이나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중 구십 퍼센트의 인구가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에 몰려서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구 밀도가 높아 개발 수요가 많은 도시지역을 중심으로 토지 수요가 끊임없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나라 토지 시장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도시지역 토지에 집중하는 이유이며 그렇게 될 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여러분이 투자해야 할 시기입니다. 투자하실 땅은 모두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전화 한 통화로 편하게 안전하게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 어려운 길로 가시기보다 저랑 함께, 우리 회사와 함께 편하게 가셨으면 합니다. 메가시티로 개발이 되고 대한민국의 미래 경제를 책임질 새만금, 군산, 김제, 부안에서 최고의 도시지역 토지를 가질 수 있는 기회, 오늘의 땅으로 전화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최고의 땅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에게 한 전화 한 통화로 여러분의 미래가 바뀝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